삼백칠십팔 번 수투 삼백칠십팔 번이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증가한답니다. 이 번 또는 삼 번 타입입니다. 그죠? 즉 에프프라임이 영이 되는 x값이 중근 또는 허근이어야 되는 겁니다. 끝났습니다. 즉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케이엑스 더하기 k 더하기 육은 영을 갖다가 만족시키는 x값이 중근이거나 허근이어야 하는 거니까 k제곱 마이너스 세 배의 k 더하기 육이 어때야 된다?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 즉 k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십팔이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삼, 육, 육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되니까 마이너스 삼과 육이 되게 되는 거니까 두 개의 차는 얼마다? 구다. 삼백칠십구 번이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감소하도록 한답니다. 그죠? 즉 여전해요. 에프프라임엑스의 는 영을 갖다가 만족하는 x값이 중근이거나 허근이어야 한다. 판별식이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한다. 그죠? 즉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빼기 십오 에이는 영을 만족하는 x값이 어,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한다. 즉 삼십육 마이너스 사십오 에이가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한다라는 거잖아요. 즉 a는 구, 오, 오분의 사보다 같거나 커야 되는 거니까 정수 a의 최소값은 얼마다? 일이다. 삼백팔십 번이요. 어, 구간 이거에서 증가. <laughs> 지겨워. 자, 삼 엑스의 제곱, 아니요, 삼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삼 에이는 영을 만족하는 x값이 중근 또는 허근이어야 하니까 사 빼기 구 에이의 제곱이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 즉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같거나 커야 된다. a는 그래서 얼마? 삼분의 이보다 같거나 크거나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같거나 작. 예, 예, 뭐, 그래서, 어, 그 구간은 요거. 되셨어요? 실수 A값 보면은 그 요, 요게 안에 들어가는 구간이면 되는 거니까. 어, 당황. 임의의 두 실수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 x값이 크면은 y값은 항상 작으랍니다. x값이 커질수록 y값이 작아지랍니다. 즉, 감소함수. 모든 구간에서 감소함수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되셨어요? 즉 여전히 똑같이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엑스 더하기 팔 에이를 만족하는 x값이 중근 또는 허근이어야 하는 거니까 십육 에이 제곱 플러스 이십사 에이가 어때야 된다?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 즉 이 에이 제곱 더하기 삼 에이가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 a 묶어내 주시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 나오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서 영 사이 나오게 되니까 정수의 개수는 두 개가 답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일이랑 영이랑. 오이씨, 많다. 어, x값이 다르면은 y값이 항상 다르답니다. 되셨어요? 즉, 어, x값이 다르면 y값이 항상, 항상 달라야 돼요. 즉, 만약에 내가 이런 함수였다라고 해보자. 그러면은 여기하고 여기는 내가 지금 x값이 여기를 엑스 원, 여기를 갖다가 엑스 투라고 해보자라는 거예요. 되셨어요? 그러면 x값이 다르지만 y값이 같은 엑스와이가 나타나 버리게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얘는 삼 차인데 일 번 타입은 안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이 번 또는 삼 번 타입이어야 한다. 즉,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k는 영을 갖다가 만족시키는, 즉 사 빼기 삼 케이가 어때야 된다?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 즉 k는 삼분의 사보다 같거나 커야 된다가 답이 되겠다. 아, 진짜? 역함수가 존재한답니다. 역함수가 존재하려면은 우리가 vertical line test, 즉 어떤 이런 그래프가 있으면 vertical line test, 어떤 수직선과도 한 점에서 만나면은 통과, 어, 단 하나의 수직선과도 두 점에서 만나면 불통, 즉 이게 통과되면 함수라는 걸 의미하고요. 어, horizontal line test, 수평선 테스트가 의미하는 거는 어떤 수평선과도 한 점에서 만나면 통과, 단 하나의 수평선과도 두 점 이상에서 만나면은 불통과가 됩니다. 통과가 되면은 얘는 일 대일 대응 함수가 되어서 역함수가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즉 얘는 horizontal line test를 갖다가 통과하지 못합니다. 즉 얘는 역함수를 가지지 못해요. 되셨어요? 즉 우리가 어, 이 번 타입, 삼 번 타입이어야지만은 horizontal line test를 갖다가 다 통과하는 거니까 동일한 문제였다. 그래서 얘 일단 미분해 주신 얼마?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에이 엑스 빼기 육 에이를 만족하는, 즉 사 에이 제곱 빼기 십이 에이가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 즉 a는 어디에서? a는 영에서 삼 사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 영, 일, 이, 삼, 일, 이, 삼을 갖다가 다 더해 주시면은 육이 답이 되겠다. 예, 수고하셨습니다.